고객님들 안녕하십니까. 진심에 진실을 더하는 웰빙차차차티비의 소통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가족 패밀리카라고도 불리는 팰리세이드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 아주 튼튼하고 가성비 넘치는 팰리세이드 차량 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삼 점 팔의 가솔린, 또한 최고 등급인 캘리그래피 등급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라이프 스타일 추가 옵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썬루프까지 풀 옵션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일 인 신조 차량으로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에는 단순 도색 작업이 되어 있다는 거, 자, 범퍼 쪽에 도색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흔히 말하는 어, 사고 이력에 안 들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이십 년 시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고요, 구만 사천 킬로미터뿐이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나 좋아하실 것 같고요. 자, 칠 인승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아빠 차차차 중고차는 차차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팰리세이드, 자, 전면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전면부 보시게 된다고 하면 아주 웅장하죠. 자, 라디에이터 그릴이 너무나 깨끗하고 아주 웅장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에는 크롬으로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요. 한층 더 튼튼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전면부 보시게 된다고 하면 전방 카메라까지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잘 아시는 어라운드 뷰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본넷부터 한번 볼게요. 본넷 자신있게 말씀드릴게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흠집 하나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보시다시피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헤드램프 보시게 된다고 하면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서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자, 이쪽 범퍼 부분이라든지, 자, 아래쪽 범퍼 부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 하단 부분도 이렇게 크롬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자, 너무나 깨끗하지 않습니까, 우리 고객님들? 자, 아주 차량 상태 너무나 좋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헤드램프도 자, 보시다시피 백화 현상 전혀 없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너무나 깨끗합니다. 자, 신차 못지않은 오늘 팰리세이드 저희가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웰빙차차차티비에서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 작업까지도 다 끝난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들이 바로 출고를 원하신다고 하면 저희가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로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자, 프론트 휀다 한번 볼게요. 자, 프론트 휀다 부분도요, 너무나 깨끗하죠, 우리 고객님들. 자, 가니쉬 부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자, 휠 부분 보시면 컨디션 너무나 좋죠. 자, 컨디션 백 퍼센트 좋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타이어 같은 경우는 미쉐린 타이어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쪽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데, 자, 이쪽에 약간 기스가 있네요, 우리 고객님들. 자, 약간 기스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아래쪽 볼까요? 자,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후측방 카메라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측방 감지 센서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어 부분 너무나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기스 부분 전혀 없죠, 우리 고객님들. 자, 사이드 스텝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좀 세련미가 넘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문 열어보고 내부 한번 볼게요. 자, 내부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도어 트림 상태 너무나 깨끗하지 않습니까, 우리 고객님들? 자, 메모리 시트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 메탈 소재로 이렇게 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윈도우 버튼도 거의 사용감 없고요. 자, 가죽 시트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네요, 우리 고객님들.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크레 사운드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도 너무나 깨끗한데요, 우리 고객님들. 자, 전동 시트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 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또한 이쪽 옵션 사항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후측방과 차선 이탈, 전자 파킹과 트렁크 홀드 버튼까지도 이렇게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트 한번 보여주세요. 자, 시트 등받이 쪽 보시게 된다고 해도 사용감 전혀 없죠? 아주 컨디션 상태 백 퍼센트 좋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 도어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뒤 도어, 도어 부분도 보시다시피 기스 하나 없죠, 우리 고객님들. 물방도 아예 없고요. 자, 관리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상단에 한번 찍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roof rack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보통 roof rack 보시게 된다고 하면 관리 상태가 안 좋습니다. 이제 하지만 이 차량 쭉 보시다시피 roof rack도 관리 상태 너무나 좋고요. 자, 썬진 상태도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어 휀다 부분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리어 휀다 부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 타이어도 미쉐린 타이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휠 관리 상태는 말 안, 안 하겠습니다. 진짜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후면부 보시게 된다고 하면 아주 큼직하죠? 제 손도 큰데요. 자, 램프 너무나 크죠, 우리 고객님들. 자, 아주 큼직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범퍼 부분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크롬으로 이렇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머플러도 너무나, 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어, 썬팅 상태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네, 너무나 깨끗하죠? 자, 너무나 깨끗하고, 자, 차량 번호가 백 거에 일삼사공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당연히 캘리그래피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라이프 스타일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되게 넓죠? 자, 또한 자, 이렇게 가리막까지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 고객님들. 자, 또한 이쪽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뭐 이 열과 삼 열 자동으로 폴딩 상태를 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폴딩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게 지금 받침대가 있는데, 자, 받침대 열어보시면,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쪽 뒤에도 이렇게 폴딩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 우리 흔히 말하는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에도 이쪽 중간에, 어, 막혀 있지 않잖아요. 우리 칠 인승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이 팰리세이드도 당연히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혀 있지가 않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한번 닫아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 아주 잘 닫히고요, 우리 고객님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륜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리어 휀다 부분도 보시다시피, 자, 기스 하나 없습니다. 진짜 컨디션 좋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휠 관리 상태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쭉 한번 가볼게요. 자, 조금이나마 기스다, 이런 돌방이나 이렇게 문콕 자국 있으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너무나 깨끗하죠? 자, 사이드 스텝도요, 튼튼하게 장착이 되어 있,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우리 어린이들이 자, 올라가기 불편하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자, 이 사이드 스텝 밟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도어 부분 너무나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요. 자, 사이드 미러도 한번 볼까요? 자, 사이드 미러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우리 고객님들. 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단차 부분도 전혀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단차 부분은 전혀 없고요. 자, 뭐 도색 작업이라든지 이런 것도 아예 없습니다. 예, 도어 부분 같은 경우는요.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에 휠 관리 상태 깨끗하죠, 우리 고객님들. 자, 또한 타이어 트레드 상태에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자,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사륜의 캘리그래피 차량 외관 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 백 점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백 점 중에 백 점 제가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휠 관리 상태, 차량 외관 상태 너무나 깨끗하고 진짜 관리면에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가격도 이천만 원 중후반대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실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내부에 들어가서 자세한 스펙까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팰리세이드 사륜의 삼 점 팔 가솔린 캘리그래피 등급 차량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시동 아주 잘 켜지고요. 자, 클러스터 너무나 멋지죠, 우리 고객님들. 자, 전자 클러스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주행거리가 구만 사천칠백칠십구 킬로미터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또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이렇게 후측방 카메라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요. 자, 클러스터에서 보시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전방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핸들도요, 너무나 관리 상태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한 명이 운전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또한 블루투스 기능 조작 버튼들 있고요. 우측편에는 smart cruise control까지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 아까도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자, 이쪽에 한번 보, 보여주세요. 도어 트림에도 이렇게 ambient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쭉 한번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ambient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 한번 볼게요. 자, 대시보드 상태도 너무나 깨끗하죠, 우리 고객님들. 자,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블랙박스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제 배터리 소모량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선을 빼놓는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만약에 블랙박스가 안 된다고 하면 저희가 서비스로 드린다는 거 약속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 보시면 엘이디로 어, 실내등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천장 보여주세요. 자, 천장 깨끗하죠, 우리 고객님들? 자, 자재도요, 너무나 좋은 자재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센터 fascia 쪽 한번 볼게요. 자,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어우, 너무나 멋지죠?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고객님들. 자, 보시면 터치감도 너무나 좋고요, 우리 고객님들. 자, 내비게이션도 잘 되고요. 자, 보시다시피 around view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블루링크, 뭐 디스플레이, 뭐 여러 가지의, 예, 뭐 음성인식, 차량 설정 모든 거를 여기서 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구성이 가능하죠, 우리 고객님들. 자, 이렇게 아주 도어 부분도, 라이트 부분도, 시트도, 자, 여기서 다 설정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 한번 볼게요. 자, 메탈 소재로 이렇게 멀티미디어 버튼들 이렇게 보이고요. 자, full auto dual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작동 잘 됩니다. 지금 에어컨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자, 히터도 아까도 한번 해봤는데 히터도 잘 나옵니다. 자, 버튼식 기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정품 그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진짜 깨끗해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한번 닫아볼까요? 네, 사용감 전혀 없죠? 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자, 드라이브 모드도 이렇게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어, 컴포트 모드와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스마트 모드까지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오토 홀드 버튼과 경사로 밀림방지 리미티드, 자, 또한 전후방 주차 감지 센서, 어, 오토 스탑, 비디오 비전까지. 자, 비디오 비전 이렇게 하시면 전방과 후방 전부 다 보인다는 거, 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양좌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도 다 되어 있네요, 우리 고객님들. 자, 말 그대로 진짜 풀 옵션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또한, 어, 스마트 충전 거치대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우리 고객님들. 네, 충전 아주 잘 되죠? 네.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 자, 또한, 자, 컵홀더도 이렇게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이쪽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조수석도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시트 너무나 깨끗하죠, 우리 고객님들. 자, 지금도 이제 코일 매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매트는요, 우리 고객님들. 어, 너무나 실내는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지금까지 앞열 보셨는데요. 정말 썬루프가 없는 상태에서 진짜 풀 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옵션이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열에 가서 제가 상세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뒷도어 한번 볼게요. 자, 도어 트림 너무나 깨끗하죠? 자, 나프, 나파 가죽으로 이렇게, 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진짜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자, 또한 뒤에 수동 커튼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캠핑 가실 때 유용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컵 홀더도 이렇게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양쪽으로 했을 때는 네 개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요. 어, 뒤에도 크레 사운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에 들어가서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뒷좌석 한번 제가 앉아보겠는데요. 자, 그러기 전에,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박이 무조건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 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폴딩도 가능하고요. 아까 트렁크 열었을 때, 자, 자동으로 폴딩이 될 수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아주 간단하게 이게 폴딩 자체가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보시게 된다고 하면, 카니발 칠 인승 보시게 된다고 하면 보통, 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터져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칠 인승이기 때문에 아주 자유롭게 삼 열까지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하지만 이제 팔 인승이라든지 육 인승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되어 있지가 않아요. 자, 칠 인승만의 어, 뭐라고 할까, 혜택이라고 하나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가주 상태 너무나 깨끗하죠? 네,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도 나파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너무나 편하게 승차감이 좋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한번 앉아 볼게요.
자, 앉아봤는데요. 자, 이 차량 보시게 된다고 하면 정말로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새 카니발 사 세대 칠 인승 차량 보게 된다고 하면 되게 좁아요. 근데 하지만 팰리세이드 칠 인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차량 너무나 넓습니다. 자, 앞뒤 공간 너무나 넓고요. 자, 보시면 헤드 공간도 너무나 넓고요. 아주 편리하게 자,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분들. 자, 또한 이쪽 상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에어컨 송풍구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자, 엘이디 조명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실내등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너무나 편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있죠? 자, 양좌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다 있고요. 자, 온도도 이렇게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아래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시가잭 단자 하나, 자, 이백이십 볼트 업데이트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관리면에서 어떤가요? 너무나 깨끗하지 않습니까? 네, 진짜로 깨끗합니다. 자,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요. 꼭 저희 웰빙차차차티비에다가 전화 주시면 제가 아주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진짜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 자, 이상으로 어, 앞열과 뒷열 또 다 보셨는데 놓치지 마세요, 우리 고객님들. 자, 그러면 밖에 나가서 간단하게 또 리뷰 하나 남겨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시월에 등록한 차량 팰리세이드 차량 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삼 점 팔의 캘리그래피 등급 차량이고요. 라이프 스타일까지 추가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썬루프 빠진 풀 옵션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보시다시피 외관 상태, 내관 상태 너무나 깨끗하고요. 관리 상태 너무나 좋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행거리도 구만 사천 킬로미터뿐이 안 된 차량으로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 미세누유 전혀 없다는 거 성능지상에서도 확인을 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차량 구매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가가 사천구백구십만 원이었는데요. 저희 웰빙차차차티비에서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으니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많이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웰빙차차차티비의 소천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